책을 읽으면 뇌 건강에 좋다고?
태준아, 리포터 작성했냐?
아니, 아직 손도 안 댔어. 근데 왜?
내일 오전까지 교수님이 메일로 제출하래. 제출 안 하면 0점 처리한대.
뭐라고? 큰일 났네.
태준아, 자료 있으면 공유 좀 해줘라. 야, 내 말 듣고 있니?
오빠, 무슨 일이야?
리포터 때문에 다시 서울로 가야 할 것 같아.
뭐, 집에 간다고?
자료가 집 컴퓨터에 있는데 어떡하냐.
그래도 그렇지. 외갓집에 오랜만에 왔는데 좀 더 있다가 가지 그래?
그러게요, 이모. 공기 좋고 물 좋은 구미에서 힐링 좀 하려 했는데 과제 때문에 가봐야겠어요.
그럼 점심이라도 먹고 가렴.
죄송해요, 이모. 올라가서 전화 드릴게요. 수지도 잘 있어라.
오빠, 잠깐.
책도 안 읽는 애가 어떻게 도서관에서 자료 찾을 생각을 했냐?
오빠.
아, 아니야. 농담이야. 와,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독서 열기가 장난 아니네.
한책 하나구미 운동 덕분이지.
한 책 하나구미 운동?
구미는 우리나라 최대 산업단지잖아. 산업단지 특성상 시민의 80%가 일자리를 찾아 타지에서 이주해온 사람들이거든. 그렇다 보니까 동일한 정체감 형성과 원활한 소통이 잘 안 됐어. 그래서 2007년 구미시장님의 제안으로 한책 하나구미 운동이라는 책 읽기 운동을 시작한 거야. 지난 10년간 한책 하나구미 운동에 참여한 구미 시민은 23만 명으로 43만 구미 시민의 절반이 넘게 참여했어.
우와, 대단한데.
매년 하나의 책을 선정해서 전 시민이 함께 읽고 토론하면서 하나가 될 수 있었지.
아, 네. 근데 얘는 어디 간 거야?
하루하루를 무료하게 지냈는데 한 책 하나구미 운동 덕분에 노후가 심심치 않아.
네.
아까 오빠가 말한 자료들이야.
이 책 찾으러 갔던 거야?
당연하지. 나 아니면 누가 챙기겠어?
역시 너밖에 없다.
태준아, 내가 날짜를 잘못 알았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래. 미안.
뭐야.
이잉, 날짜가 바뀌었네. 오빠, 그럼 집으로 갈까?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책 읽는 도시에 왔으면 책은 읽고 가야지.
책을 읽어야 하는 이유. 지식과 교양을 쌓을 수 있고 재미와 감동도 있습니다. 마음을 치료하고 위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뇌 전체가 골고루 발달하여 뇌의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창의력, 상상력, 의사 결정 능력도 올라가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도 많아지고 그로 인해 조화로운 사회성을 익힐 수도 있게 된다고 합니다. 때로는 인생의 방향과 목표를 잡아주기도 합니다. 책과 관련된 사자성어, 개권유익. 책을 펴서 읽으면 반드시 이로움이 있다. 독서삼도, 독서하는 세 가지 방법, 눈으로 보고, 입으로 읽고, 마음으로 깨우친다.